가성비 벽걸이 선풍기 추천 영상입니다. 한경희, 에어보나, 마이프랜드, 홈플래닛 제품을 비교 분석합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간편하게 한경희 벽걸이 선풍기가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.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하고 공간 효율성까지 잡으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쾌적한 공간. 한경희 업소용 벽걸이 선풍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십 센티미터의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삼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똑똑한 기능. 에어보나 벽걸이형 선풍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. 오십삼 퍼센트 파격 할인으로 삼만 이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하며 시원한 여름을 누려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소음 걱정 없이 시원함을 즐기세요. 벽걸이형 서큘레이터와 리모컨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삼만 팔천 원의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벽에 걸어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는 홈플래닛 벽걸이형 선풍기를 만나보세요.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의 쾌적한 여름을 준비.